네, 저희 농장은 어, 매실 면적이 사천오백 평입니다. 사천오백 평인데요. 네, 제 농장에는 지금 조생종 청매실 품종하고 만생종 남고 매실이 있어요. 이 청매실은 유월 육일 음, 절기상 망종절기 이후에 수확하고, 남고 매실이 어, 청매실보다 수확 시기가 한 이십 일 정도 늦는데요. 소비자분들이 요즘 많이 선호하는 어, 매실이기도 합니다. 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, 구-, 매실에 함유하고 있는 성분 구연산이랄지 유기산 함량이 남고 매실에는 청매실보다 월등히 높다고 자료에 이렇게 수록되어 있습니다. 매실이 최고 큰 효도 상품이고, 또 제가 어렸을 때 이 사만, 아, 사천오백 평을 과수원을 조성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재산 일 호, 재산 일 호입니다. 일 호.